0점은 아니잖아, 0점. 그러나 얘가 모든 거를 해결해 줄 수는 없다.
녹차, 어성초, 해조류, 동백 오일 이런 것들을 넣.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막 쓰다가 그 전성분표를 본들 얼마나 들어있는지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X. 이것 때문에 머리가 막 나고 막 안 빠진다? 이것도 X. 정답은 어느 정도의 도움이 되는 거는 맞다. 그러나 얘가 모든 거를 해결해 줄 수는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해야 되는 거죠. 저희들이 늘 환자분들하고 상담을 할 때 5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 수술, 두 번째 약, 세 번째 두피 관리, 네 번째가 제품, 다섯 번째가 뭐 식이습관이나 일반적인 생활습관. 이렇게 수술을 100점이라고 보면 약의 효과 50점, 두피 관리의 효과는 한 10점, 제품의 효과는 한 5점에서 10점? 자, 그러니까 0점은 아니잖아, 0점. 그렇다고 해서 약의 효과만큼 갈 수는 없다. 이게 정답일 거예요. 요새 탈모 샴푸라고 하는 말은 일반 샴푸가 아니고 탈모 예방 기능성 샴푸라고 해서 식약처에서 기능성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고 나온 제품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효과는 있다. 그런데 치료를 대체할 정도의 효과는 아니다. 그런 것 같으면 세상 머리 빠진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그거 쓰면은 그냥 다 탈모 예방되고 하면은 정말 좋지. 너무 큰 기대를 하면 효과 하나도 없는 게 되고요. 근데 그렇다고 하나도 효과가 없지는 않고요. 치료라는 게 어디까지를 치료라고 하는가에 따라 다르죠. 탈모를 예방하고 하는 데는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 그러나 약이 가지고 있는 효과만큼 그 정도 되지는 않는다. 샴푸는요, 탈모 예방 기능성이니까 탈모를 좀 예방해주는 기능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피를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는 세정의 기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머리카락을 좀 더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약간 볼륨이 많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같이 줘야 돼요. 이 세 가지의 효과를 같이 노리고 이제 하는 거죠. 어마무시 많은 특허 물질들이,
녹차, 어성초, 해조류, 동백 오일 이런 것들을 넣.
그리고 저희들처럼 P1P라고 하는 탈모에 좋은 특허 물질을 넣어서 만들기도 하고, 샴푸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계면 활성제라고 하는 거예요. 세정의 역할을 해주잖아요. 그러고 나면 얘들의 보존제가 들어가야 될 거고요. 그런 성분들을 조금 더 좋은 거, 조금 더 좋은 거 이렇게 넣어서 만드는 거죠. 비타민 H랑 비타민 B5 오만 거 다 넣어요. 탈모에 도움이 될 만한 성분들은 거기다 다 넣는 거죠. 잘 모를걸요? 그 안에 있는 성분들을 어떻게 다 알 수도 없을 뿐더러 그 전성분표를 본들 얼마나 들어있는지 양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 1% 이상이 들어간 거는요 많은 순서대로 적게 돼 있어요, 규정상. 그래서 항상 물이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막 쓰다가 1% 미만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그냥 우리 마음대로 적으면 돼요. 회사 마음대로. 그렇기 때문에 그거 다 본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용감 좋은 거 많이 쓰죠. 머리를 감고 났는데 뽀동뽀동하다든가, 저희 샴푸가 예를 들어서 저희 병원 이름을 걸고 나가는 거니까 저희들은 제일 좋은, 글쎄요, 그 부분은 뭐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가 만만치가 않네요. 보통 이제 이래 소량으로 만드는 거는 더 비싸니까 가격적인 면이 조금 더 비싸고요. 뭐 저희 병원에서는 저는 그렇게까지 다 구별해야 될 필요는 없다고 봐요. 머리를 감는 습관, 감는 횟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더 준다라고 보는 거죠. 좀 지성이거나 지루성인 사람들은 머리를 하루에 2번 감으라고 저희들은 추천해 드릴 때도 있고요. 머리가 너무 건조하신 분들 이틀에 한 번씩 감으시라고 말씀드리고 그래요. 탈모 샴푸는요, 그 자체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아무거나 쓸 수는 없으니까 그 중에서 이제 성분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되는 것들을 골라서 쓰면 되는 거죠. 제품이 내걸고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 것들 한번 보시고요. 써보시면 사용 후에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이 자기하고 가장 맞는 거, 그런 골라 쓰시면 될 거예요.